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에서 11절 우리 다 같이 한음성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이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르되 갈릴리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합독한 말씀을 가지고 승천과 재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도록 합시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합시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합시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우리의 기도가 확장이 됩니다. 나를 넘어서서 나와 관계된 사람, 나의 가족과 관계된 사람, 또 나와 관계되지 않는 이 민족과 전 세계를 놓고 기도하게 됩니다. 이 기도가 확장되어지면 거기에 따라오는 응답이 바로 현장의 역사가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현장이 확장되어짐으로써 비로소 저와 여러분이 이 현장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그릇이, 그리고 삶의 그릇이 확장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주님이 마지막 메시지를 이제 다 하시고 승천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승천, 그리고 주의 천사들이 나타나서 다시 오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림, 승천과 재림의 사이를 보고 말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승천과 재림의 사이에 있는 말세에서 가져야 할 신앙생활의 비밀이 뭔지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발견하고 소유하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입니다. 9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모든 말씀이 마쳐졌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려져 가셨다. 쉽게 말하면 승천하시는, 꼭 나중에 우리 주님이 재림할 때 우리가 그때가 살아있다. 그러면 그때 우리도 공중으로 들려 올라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주님의 승천하신 이유입니다. 이 주님이 승천하신 이유는 도피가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하늘로 도망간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십자가 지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그야말로 이 다락방 강화하라고 다락방에서 우리 주님이 집중적으로 하신 말씀 중에 요한복음 14장 1절에 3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고 했습니다. 거처를 예비하고 난 뒤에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거처를 준비하기 위해서 승천하신 것입니다. 자, 승천을 하시는 순간 육신의 몸을 입고 계신 예수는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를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뭐라 말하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계신다. 언제까지요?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라고 로마서 8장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제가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라는 이 표현을 한 이유가 뭐냐? 이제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예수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육신의 모습으로 볼 수 있는 예수였지만, 그리스도였지만, 지금 이 시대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예수가 아닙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계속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해 너희 속에 계신다. 또 다른 보혜사라. 여기 중요한 말이 또라는 말입니다. 원래 보혜사가 누구냐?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역을 계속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
또한 주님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이 증거될 때 말씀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반대로 성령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말씀이 증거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신 그 증거가 바로 뭐냐? 말씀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복음이 증거되도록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했거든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뭐냐? 말씀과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 그걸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의 모습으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지금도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말씀과 성령으로. 그러면 결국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됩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됩니다.
아멘.
이게 바로 말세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첫 번째 신앙이에요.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히브리 4장 16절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간다 했어요.
아멘.
그런데 그 앞에 말하느냐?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신다 했어요. 큰 대제사장이 뭡니까? 대대제사장. 그러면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이 시대에 어떻게 역사하느냐? 바로 교회의 강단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근데 교회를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성도들의 모임 속에 역사하시는 그리스도를 실제로 대제사장을 인정하지 않는, 쉽게 말하면 브라더 교회라고 쉽게 말하면 형제들, 목사가 없어요. 강단이 없어요. 그래서 서로 포럼한다. 그러면 분명히 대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그 교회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대대제사장은 뭘 말하느냐? 바로 강단이 있는 것입니다. 강단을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왜냐? 예수의 영은 대언의 영이라 했어요. 오늘도 함께하는 제자교회가 이 땅의 큰 교회처럼 그런 교회의 모습은 갖추고 있지 않지만 오늘도 분명히 아시아 일곱 교회 주님이 다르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이 교회에 우리 주님이 분명히 오셔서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린 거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죠.
분명한 거는 일곱 교회에 나타난 예수님 모습이 전부 달라요. 함께하는 제자교회 주님 나타난 모습이 분명히 다를 거예요. 다른 교회하고 어떤 모습이겠냐.
아멘.
근데 일곱 교회 모습을 보면 그 교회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그리스도로 나타났어요. 저희 교회의 부족한 모습을 채우는 그리스도로 나타나시겠죠.
아멘.
그런데 그 교회를 향해서 칭찬하는 모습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 칭찬하는 모습에 함께하는 제자교회는 어떤 칭찬을 받을 것이냐. 글쎄요. 본질을 회복하는데 집중하는 교회로 우리 주님이 칭찬하시고, 본질을 회복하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지금 갈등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계시겠죠.
아멘. 아멘. 아멘.
너의 영적 상태는 안 좋은 게 아니라 정상으로 가고 있는 단계다 라는 사실을 말씀하면서 위로하시겠죠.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말씀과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집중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쳐다봐야 할 세상 현장입니다.
아멘.
10절을 보니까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이 하늘을 자세히 쳐다봤다 했어요. 뭐 그래 자세히 쳐다봅니까? 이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의 모습으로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11절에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 말 속에는 그때 당시의 제자들의 모습만 생각하면서 말했겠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오늘 성경에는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라고 말하는데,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떻게 이 본문이 보여지냐. 어찌하여 서서 하늘만 쳐다보느냐. 하늘을 이게 아니고 하늘만 쳐다보느냐. 왜냐하면 매 시대마다 쉽게 말하면 주님의 재림만 쳐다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주님의 재림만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 1992년도 10월 28일 날 다미선교회가 우리 주님이 그날 오신다고 그렇게 모든 학업과 직장을 다 팽개치고 기다렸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근데 웃기는 거는요, 그때도 PD수첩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프로에 그 다미선교회를 막 이렇게 방송에 집중 보도를 했거든요. 근데 그 보도에 저도 그때 받는 기억이 나는데 10월 28일이라는 숫자가 우리나라의 예언가들한테만 나타난 게 아니에요. 전 세계에 흩어진 예언가들한테 똑같이 10월 28일이에요. 근데요, 조금만 생각하면 답이 나오는데, 여러분 비행기 타면 시차가 있잖아요. 나라마다. 우리는 28일인데 저기는 29일이고 저기는 27일인데, 그럼 우리 주님 세 번 재림하셔야 돼요. 3일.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날짜를 정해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의 재림은 전 세계 사람이 동시에 보는 사건이기 때문에 날짜가 있다는 자체가 성경적이지 않는 거예요. 서서 하늘만 쳐다보느냐라는 이 의미 속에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곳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멘.
따로 있다는 거예요. 하늘만 쳐다보면서 있지 말고 세상을 좀 쳐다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세상 쳐다보라고 하니까 불신자처럼 또 세상을 쳐다보네. 서론의 세상만을 쳐다보지 말고 또 반대로 세상과는 완전히 분리되어서 주님만 쳐다보고 있지 말고 세상을 살면서 하늘만을 쳐다보며 살지 말라고 지금 하는 이 말이에요. 그럼 결국 뭘 말하냐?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배경이 아닌 하늘 배경을 바라보면서 살면서 우리는 이제 흑암의 세상을 살려야 할 현장으로 봐야 된다.
아멘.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렇죠? 세상에 발을 딛고 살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이 먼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늘 배경이에요. 그리고 그 배경을 가지고 세상은 살려야 할 세상이에요.
아멘.
근데 많은 기독신자들이 세상을 살려야 할 현장으로 안 보고 살고 있는 세상으로, 살고 싶은 세상으로, 특히 한국에 살다가 외국으로 이민 가는 사람들은 그 이민 가는 그 나라를 살릴 나라로 가지 않고요. 살러 간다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하고 안 맞는 중심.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전도 현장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초가 되면 또 우리나라 지금 분위기 어떤 분위기냐, 막 이 징검다리 휴가가 생기면요 여행 가는 분위기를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막 전 세계 막 여행 갑니다. 여러분, 여행을 가야 될 세계가 아닙니다. 복음으로 살릴 선교 현장.
아멘.
뭐 그래, 그게 막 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천국 가면 막 여러분 막 기절할 건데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세계 현장을 살릴 선교 현장으로 봐야 되지. 여행 갈 현장으로. 웃기는 거는요, 여행 갈 돈은 있는데 선교할 돈은 없어. 선교 캠프 할 돈은 없어요. 이게 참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 배경을 가지고 세상 현장을 살려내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되겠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는 우리에게 뭘 말하느냐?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 말은 어찌하여 서서 하늘만 쳐다보느냐? 그래 반대로 말하면 어찌해서 땅만 쳐다보느냐? 이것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땅이 어떤 땅이 되어야 되느냐? 살려야 될 땅.
아멘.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재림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살려야 될 세상.
아멘.
부러워할 세상이 아니라 살려야 할 세상. 그렇게 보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입니다. 11절을 다시 보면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우리 주님은 하늘로 올려주신 그대로 다시 오신다. 참고로 주님의 재림은 우리 눈으로 보는 재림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재림이 와요. 이 말을 왜 적어놨냐면요, 지금도 본인이 재림 예수라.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본인이 재림 예수라고.
그러니까요, 성경적이지 않아요. 왜냐? 구름 타고 다시 오신다는데. 주로 이제 본인이 재림 예수라는 사람들이 다 뚱뚱해요. 너무 좋은 걸 많이 드셔가지고. 예수님의 초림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12월 달, 오늘 12월 1일인데 12월 달이 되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12월 25일은 아닙니다. 그냥 그 날짜로 그냥 하는 거지. 굳이 12월 25일 날 꼭 오셔야 되고 24일 오시면 안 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오셨다는 게 중요하지. 근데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요, 우리 주님이 묵을 곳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로마 그 황제가 호적 정리를 지시해가지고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 말고 외지에 나가 있지만 호적이 예루살렘에 되어 있는 사람들은 호적 정리하러 예루살렘에 다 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묵을 숙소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짐승의 구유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은 이 초림의 모습하고 다릅니다. 만왕의 왕으로 심판주로 구름 타고, 분명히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는 뭐라고 하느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 소리로 친히 강림하신다. 우리 주님의 재림의 모습이에요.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만왕의 왕의 모습을 지금 갖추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가 지금 뭐하고 계시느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시키는 이 일을 하고 계시고, 그 일을 교회를 통해서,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다스리는 이 일을 하고 계신다고 바울은 에베소 1장 20절에서 23절까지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했는데 성경에 유독히 서 계신 때가 있었어요. 그게 언제냐? 스데반이 복음 전할 때.
스데반이 복음 전가할 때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섰어. 여러분, 앉아 계시다 갑자기 왜 섰겠어요? 모든 관심이 집중됐어. 응원하기 위해서. 여러분, 2002년도 한일 월드컵 할 때 우리가 4강까지 올라갔을 때 전 국민이 미쳤잖아요. 완전히. 빨간 옷 입고 교회에서 응원도 하고. 저는 교회에서 응원할 때 한 번만 갔고 그 다음부터 집에서 왜냐면 너무 시끄러워요. 근데 집에서 보는데도 뭐죠? 거의 미쳤어요. 그러니까 혼자 보는데 TV 틀어놓고 골 들어갈 때쯤 되면 막 일어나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특징 일어난다는, 자기도 모르게. 우리 주님이 서서 스데반을 쳐다보고 계신단 말은 응원하고 계신다. 오늘 저와 여러분 쳐다보면 주님 좀 서시도록,
아멘.
우리 주님 본인도 모르게 막 서 계시도록, 너무 오랫동안 앉아 계시도록 하지 말고 좀 서셨다가 앉으셨다가 이렇게 하도록 보좌에 계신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셨어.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3장 21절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의 낮은 몸에도 나타나게 될 것이다.
아멘.
우리의 모든 부분에 하늘 보좌의 권세가 나타나기를 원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 우리 주님이 어떻게 다시 재림하시느냐? 세계복음화 되고 난 후에. 세계복음화 되고 난 후에 천사들의 나팔 소리 가운데 강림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또 역사의 수레바퀴가 어떻게 가느냐? 전도와 재림의 수레바퀴가 같이 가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주님 고대가라는 찬양을 우리 어머니 살아계실 때 정성맞게 많이 부르시겠죠. 낮에나 밤에나 언제 오시렵니까? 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 찬양을요, 곡조도 없는데 그냥 낮에나 밤에나 완전 정성맞게 부르. 그러니까 내가 이 전도 복음 알고 전도 알고 난데 이거 부르는 우리 어머니 보고 뭐라냐, 그거 부르지 말고 언제 오시렵니까 하지 말고 주님이 오시픈데 오실 길을 준비를 안 하고 있어.
그 주님이 2000년 전부터 계속 나도 가고 싶다 다시. 근데 <laughs> 언제 올 겁니까? 라고만 하지 말고 올 걸 좀 준비를 좀 하라는 거예요.
아멘.
세례요한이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영적 세례요한으로 주님의 재림 준비하는, 우리는 심판하실 그리스도의 권세로 영적 주도권을 잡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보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리스도도 안 보여. 말씀도 안 보여. 성령도 안 보여요. 그러면 눈에 비는 거는 늘 세상과 사람과 환경과 문제만 쳐다보이죠. 이게 이제 저와 여러분을 흔드는 겁니다. 그렇죠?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태가 열려져 있어요. 왜냐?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 다 불신앙이라. 그래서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보지 못하면 흔들려요. 안 흔들린 척하고 있을 뿐이지 흔들려요. 반드시 흔들림이 옵니다. 어디서부터 오느냐? 마음이 흔들리고 생각이 흔들리고 눈빛이 흔들리고. 쳐다봐야 할 세상 현장을 보지 못하면 해야 되느냐? 세상에 동화되거나 아니면 세상과 분리되어져서 세상에서 도피합니다. 여러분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 동화되고 있는지 도피하고 있는지, 적당하게 거리 유지를 하고 있는지. 적당하게 거리 유지는 없어요. 그런 눈으로 쳐다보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김진호이. <laughs> 세상과 동화되어 있는지 세상에 도피되어 있는지. 방금 밑에서 나를 째려보는 <laughs> 그런. 그러니까 세상 현장을 어떻게 쳐다볼 거냐는 겁니다, 지금. 심판하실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면 되느냐. 문제 가운데 포기합니다. 그렇죠? 그렇지만은 모든 결론을 내릴 심판주를 바라본다 말이냐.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있는 그 문제, 환경, 사람, 특별히 내가 인간관계 속에 쉽게 판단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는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에 승리하시고 여기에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승천과 재림이란 말씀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알고 여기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이 우리가 살아야 될 세상이 아니라 살려야 할 세상임을 알고 하늘 배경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리는 그런 중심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든 현장에 우리 주님의 권세가 나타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의 흔들림이 중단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세상과 동화되어지고 타협되어 있는 거기서 세상 살리는 구별된 하나님 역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귀한 물질 드렸습니다. 가정마다 흑암의 경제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경제의 누수가 차단되게 하여 주시고, 전도와 선교와 정말 후대 경제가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